우리가 이제 이 유목문화의 전체를 이렇게 좀 보면은 흉노족은 고조선의 이런 삼한문화, 그 왕이 셋이요. 여기 천자가 있고 왼쪽 오른쪽에 마한 번한이 있다. 이게 이제 좌현왕 우현왕 제도인데요. Wise King of the left, Wise King of the right 해가지고 좌현왕 우현왕 제도가 있어. 몽골을 가니까 이제 그 몽골의 고고학에 있는 한 젊은 박사가 이제 눈만 뜨면 이제 그 발굴하러 다니는데 자기 평생 경험이 몽골 대륙을 2500년 전에 한 2000여 년 전에 흉노족, 지금의 훈족이 지배를 할 때 몽골 대륙의 중앙을 보면은 무덤도 많이 나오고 무덤이 크다는 거야. 이 좌우보다. 근데 그걸 설명을 해줬어요. 그게 중앙은 바로 이 택리고도 선우라고 하는 대천자가 있고 좌우에 그런 보필하는 두 왕이 있었던 거다. 우리가 청나라를 가보면은 중국의 마지막 그 왕족 청나라를 가보면 거기에도 그런 문화가 있어요. 그래서 초기에 그 지금 심양에 있는 누르하치 궁전을 가보면은 그 마당에 중앙에 보면은 그 누르하치 황제가 앉아 있고 좌우에 두 개의 그 전각이 음양 보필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 중국은 이런 역대 왕조에서 원나라, 몽골족 그 원나라뿐만 아니라 이런 청나라까지도 유목문화의 그 전통 역사 배경에서 보면은 이런 삼신문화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.